안녕하세요. 리얼 템포입니다. 오늘은 싱글짜리 템포라리 크라운 두 개를 깎을 거예요. 어, 삼십육 번 어, 임플란트 어, 피에프엠 크라운인데 요게 잘 맞지 않아 가지고 어, 수정을 보냈어요. 그리고 구정 연유가 꼈기 때문에 에, 임시치아를 해줘서 어, 구정 연휴 동안에 어, 식사라든가 아, 또 환자의 불편을 최소화해 주기 위해서 어, 싱글짜리 크라운을 깎을 거예요. 자, 요 싱글짜리 크라운은 바 두 개면은 아, 다 깎아요. 저는 항상 싱글짜리는 바 두 개로 모든 걸 끝냅니다. 자, 요것도 우리 선생님이 찍어 주셨어요. 자, 지금 깎고 있습니다. denture bar로 일단 마진을 어, 정리를 하고 어, 싱글짜리는 마진 정리하면서 아치까지 어, 한 번에 한 번에 정리 가능합니다. 자, 지금 어, 최후방 삼십육 번이지만 최후방 구치예요. 자, lingual, buccal, 어, mesial, distal 어, 마진을 다듬으면서 한 방에 어, 아치까지 전체적인 어, 크라운 형태를 만들고 있어요, 지금. 자, 이렇게 어, 한 바퀴 삥 돌면은 치아 형태가 나옵니다. 교합면도 어, 대합치 마킹 자국 어, 마크를 어, 지운다는 개념으로 살살 지워주시면은 바이트도 구강 내에 들어갔을 때 아, 정확하게 딱 맞아요. 자, 지금 뭐 시작한 지 한 이 분 정도 됐어요. 이 분 됐는데 어, 벌써 어, 다 깎았습니다. 어, 이 상태로 환자 구강 내에 껴줘도 어, 크게 무리는 없어요. 하지만 아, 또 영상을 찍는 관계로 어, 교합면 어, 교두까지 예쁘게 어, 형성을 해줄 겁니다. 싱글짜리 아, 육 번 치아는 어, 한 사 분 정도 걸립니다. 교, 교합면까지 다 하는데, 자, 일단은 형태는 다 잡아놨어요. denture bar를 썼고, 그 다음에 마지막은 피셔버, 아, 굵은 피셔버 요걸로 마무리를 하, 합니다. 자, 요게 굉장히 중요해요. 어떻게 마무리를 하나 잘 보세요.
자, 요것도 어, 교합면 메인 그루브를 형성해 주면서 어, 이거는 교두를 형성한다는 개념보다도 어, 치아 그루브를 형성한다는 개념으로 어, 그루브를 그려줍니다. 아, 조각하는 거죠. 그루브를. 그루브를 조각하면서 그와 동시에 아, 교두까지 자연적으로 이렇게 형성되게끔 이렇게 하는 기법이에요. 자, lingual 쪽 그루브 그려주고, 그 다음에 marginal ridge 형성해 주면서 그루브까지 그려주고, 자, 이렇게 일단 해놓으면은, 어, 그리고 기능교두 제일 기능교두 형성해주고, 그 다음에 제 에, secondary 기능교두. 자, 벌써 어, 다 깎았어요. 어, 사 분 정도 됐는데 어, 벌써 이제 교두 형성이 다 됐습니다. 자, 이제 구강내 들어갔을 때 저는 항상 어, 템포라리는 지르코니아 느낌이 나야, 나야 됩니다. 그래서 지르코니아처럼 어, 만들고 있어요.
이거
응. 그래, 내려놔. 잘 나왔어?
이상한 것 같아요.
뭐가 이상해?
아, 지금 깎고 있는데, 예, 선생님이 또 싱글짜리를 한, temporary를 하나 더 찍어 갖고 어, 갖고 왔어요.
이상한 거 하나도 없는데. 아니야, 잘 나왔어. 레벨.
요거 찍고 깎고 어, 바로 또 싱글짜리 또 하나 더 깎아야 돼요.
레벨 안 나왔으면 이상한 거 해야 돼.
다 한 사람 겁니다.
아, 네. 깎을까요, 이거?
자, 또 하나 어, 갖고 왔어요.
어, 됐어. 이거 저거 뽑들 준비하고 있어.
요것도 어, 바로 깎아야 될 것 같아요.
자,
싱글짜리는 뭐 바를 뭐 여러 가지 쓸 필요가 없습니다. 어, 두 개면 다 아, 깎을 수가 있어요. 어, 그리고 마지막에 어, 광 한 번 더 내줄 겁니다. 아, 항상 광 내는 거는 로빈슨 브러쉬로 광을 내줍니다.
사장님, 김창민님 전치부 오늘 파이널 세팅인데 써보셨는데 불편한 데가 많대요.
응, 응.
많이 닿으신데 전치. 그래서 그냥 안 뺐어요. 뺄까요?
자, 이렇게 저, 에, 좀 광을 정성스럽게 내고 있어요.
하면 안 되지.
왜냐면은 구강 내 사진을 한 번 더 찍을 거예요.
좋아요.
구강 내에 들어갔을 때 지르코니아처럼 보이게 하기 위해서 어, 정성스럽게 광을 내주고 있습니다.
끌 수 있겠어? 아니야.
그냥 크라운 펜스는
자, 일단 다 깎았어요.
아니야. 그러면 안 돼.
일단 세팅을 해야 돼.
그치.
지금 영상 찍고 있는 중간중간에도 선생님들이 계속 와서 뭐를 요구합니다. 어. 자, 요거는 소구치 이십사 번, 이십사 번 소구치를 깎고 있어요. 이것도 마진을 정리하면서 어, 또 아치, 싱글짜리 아치, lingual, buccal 아, 같이 한꺼번에 동시에 삭제를 해줍니다. 한 바퀴 쭉 돌아가면 아마 모양이 날 거예요. 아, 그리고 저는 이거 깎다 보면은 마진을 보면은 어느 쪽이 lingual이고 어느 쪽이 buccal이고 어, 그리고 상악인지 하악인지 알 수가 있어요. 상악, 하악은 어, 교합면 찍힌 마크를 보면 알 수가 있고, 마진은, 어, 마진을 보면 lingual, buccal 쪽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굳이 누가 몇 번 채, 몇 번 치와다 알려주지 않아도 어, 이게 자, 자연스럽게 아, 그, 그, 그 위치에 있는 치아 형태를 깎을 수가 있습니다. 아, 이것도 형태는 어, 대략적으로 다 만들어 놨어요. 만들어 놓고 어, 그 다음에 어, 나중에 어, 피셔버, 굵은 피셔바로 교두를 형성하면서 마무리를 하, 할 겁니다. 자, 지금 buccal 쪽, 어, 모양을 아치를 맞추고 있어요. 어, 그러면서, 어, 이제 lingual 쪽도 해주면서 컨택 정리를 같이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치아 모양은 다 냈습니다. 이제 교두 형성, 교두 형성은 아까하고 똑같이 굵은 피셔버, 이것도 한번 눈여겨 보세요.
어, 요 환자는 지금 pick-up impression을 뜨고 있어요. Pick-up impression을 뜨려면은 약 오 분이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어, impression 뜨는 동안에 임시치아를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은 pick-up impression 준비하고 뜨는 과정, 아, 오 분하고 그렇게 대략적으로 하면은 한 팔, 구 분 정도 나옵니다. 그러면은 템포라리는, 어, 그 시간이면은 싱글짜리 두 개는 완성이 돼요. 그리고 또 기타 뭐 준비하고 왔다 갔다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어, 대략적으로 시간이 맞습니다. 그러면은 환자들은 그렇게 많이 기다리지 않고, 어, 금방, 어, 임시 치아를 낄 수가 있죠. 자, 지금 삼십육 번하고 이십사 번. 자, 이십사 번도 다 했어요. 이제 이것도, 어, 영상을 찍기 때문에 제가 정성스럽게 광을 내주고 있습니다. 대충 하는 것 같죠? 이따 사진 보시면은, 어, 저렇게만 해도, 어, 침과 함께 어우러졌을 때는 굉장히 이뻐요. 자, 지금 다 완성됐어요. 뭐, 어. 왼쪽에 있는 모습이 구강 내에 세팅된 모습, 모습입니다. 이십사 번입니다.